안녕하세요. 모티브성형외과 박재희원장입니다. 오늘은 눈성형시 꼭 알아야 될 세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눈성형시 여러 가지가 중요하겠지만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가장 첫 번째는 눈 각각의 눈 특성에 맞는 이제 진단입니다. 예를 들어서 뭐 피부가 두껍다, 뭐 지방이 많은지, 재수술의 경우 유착이 어느 정도 있는지, 피부가 부족한지, 그거를 정확하게 진단을 해야지 그거에 맞는 수술법을 결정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이제 수술법을 결정한 다음에는 이제 환자의 의견도 어느 정도 좀 같이 환자와 토론을 통해서 의를 이제 적당한 수술법을 좀 바꿀 수는 있겠지만, 그 전에 제일 중요한 거는 정확한 해부학적 진단을 내려야지 이제 환자와 어느 정도 변화를 줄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정확한 진단을 내렸으면 그거에 맞는 정확한 수술을 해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뭐 피부의 절제량이라든지 지방의 제거량, 뭐 눈 뜨는 근육의 힘의 조절, 뭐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수술을 해야지만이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. 이런 정밀한 수술을 위해서는 당연히 의사의 컨디션도 중요하겠죠. 뭐 전날 무리해서 뭐, 뭐 술자리라든지 뭐 그런 건 당연히 피해야 되겠고, 자기 의사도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해야지만 항상 최적의 컨디션에서 최상의 결과도 얻을 수 있게 됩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그 이제 사후 관리가 중요합니다. 아무리 정확한 진단을 내리고 정확한 수술을 해도 백 퍼센트 만족시키는 수술을 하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. 하지만 그런 불가능한 거를 가능하게 할 수도 있는 것이 이제 뭐 한 번에 딱 본인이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으면은 두 번째 수술로 어느 정도의 충분한 보완 수술을 통해서 환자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게 되는데, 보통 이제 수술하고 나서 삼, 사 개월 정도 지나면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그때 상황을, 경과를 지켜봐서 환자가 어느 정도의 원하는 결과에 미흡하다 그러면은 조금 더 추가 수술을 통해서 보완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저희 모티브 성형외과는 수술하고 일 년 이내에는 환자가 불만족 시 충분한 사후 관리를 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눈 성형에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자기 눈에 대해서 컴플렉스가 있으신 분이나 혹은 예전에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했는데 이제 만족하지 못해서 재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 저 박재희원장을 한번 만나보십시오. 확실하게 진단을 내려서 그에 맞는 처방을 내려드리겠습니다.